어른이 되고 나서 조금씩 미리 냈다가 은퇴하고 나면 죽을 때까지 고정적인 금액을 받을 수 있는 국민연금. 가능한 오래오래 살아야 최대한 이득을 볼 수 있는 시스템인데요. 그럼 냉동인간이 되었다가 몇천 년 후에 깨어나면 난 떼부자가 되어 있는 것인가? 안녕하십니까, 뚜뚜형입니다. 국민연금이라는 거는 내가 젊었을 때부터 내가 번 돈의 일부를 조금씩 미리 나라에다 내가지고 은퇴할 때가 되면은 고정적인 금액을 계속 내가 늙어 죽을 때까지 꾸준하게 받는 거예요. 이 시스템 특성상 내가 가능한 한 오래 살면 오래 살수록 최대한 뜯어먹을 수가 있다는 얘기예요. 오히려 내가 납부한 돈보다 더 많이 먹을 수도 있다라는 이야기입니다. 그러면은 내가 살아있을 시절에 냉동인간이 되었다가 죽은 것으로 판정 안 받는다고 가정을 했을 때 1000년 동안 누워있어. 그러다가 냉동인간 상태가 딱 해제가 돼요. 그럼 내 나이는 1000 몇 살 이렇게 되어 있을 거 아닙니까? 그러면은 1000년간 국민연금을 꾸준히 받는 거야. <laughs> 1000년간 받아놨던 거지 국민연금을. 그러면은 통장에 얼마가 쌓여 있는 거야 그냥. 어휴, 말이 안 돼. 엄청납니다 그냥. 물론 이건 말도 안 되는 소리고 진짜로 나중에 냉동인간이라고 하는 시스템이 잘 만들어지면은 나중에 바뀌겠죠 법이. <laughs> 자, 그럼 뚜뚱의 솔로생활 시작하겠습니다.
자, 뭡니까 시까지 쭉. 아이고 씨. 아이 처음 하는 건데 이거 실패했네. 오케이.
자, 저번 회차에서 무엇을 했냐면은 제가 드디어 1.17 업데이트 기념으로 시즌3를 시작을 했고 좌표는 마이너스 1만에 마이너스 1만으로 이사를 왔습니다. F3을 누르면은 현재 좌표가 마이너스 9981에 마이너스 9906이잖아요. 어느 지점으로부터 살짝 멀어져가지고 지금 땅을 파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런 거고, 이제 마이너스 1만에 마이너스 1만으로 이사를 와서 시즌3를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원래라면은 기념비적인 첫 화는 이제 여러분들께 이렇게 유튜브 녹화 형식으로 찾아왔어야 되는데 첫 두 개의 영상은 생방송으로 진행을 해서 편집해서 올렸잖아요. 그게 제가 왜 그랬냐면은 오프닝 영상을 아직 못 만들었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제가 오프닝 영상을 만들어서 지금 이 영상 앞에다가 붙여놨을 텐데 여러분들이 봤을 때 어떻게 생각하시는지 오프닝 영상에 대한 감상 이런 것들 댓글로 달아주셨으면 좋겠고요. 그래서 현재 상황은 이제 다이아몬드 신발 만들었고 다이아 곡괭이 만들었고 다이아몬드 4개 이렇게 모아놓은 상황입니다. 이제 야생을 시작한 지 얼마 안 돼서 무엇을 해야 할지 잘 모르겠어요. 일단은 구리를 좀 많이 굽고 철도 많이 굽고 해가지고 이제 어느 정도 초보티는 좀 많이 떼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물론 더 많이 진행을 해야겠지만요. 저 앞에 엔더맨 아니야? 엔더맨? 조심해야 됩니다. 무서운 형님이에요. 아, 그리고 바닐라트윅스 1.1 버전을 또 지원하도록 패치가 되었기 때문에 이제 바닐라트윅스 버전 올리고요. 아, 이제 좀 속이 편하네. 안녕하세요 엔더맨님. 예. 자, 여기 요 파란색 기둥이 마이너스 1만에 마이너스 1만이고 현재로서는 중앙 위치를 표시하기 위한 방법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는데 나중에 바꿀 거예요. 요거는 이제 시즌2의 유산이기 때문에 허물어서 다 안전한 곳에다 보관을 하고 갈아 끼울 겁니다. 임시 설치에 해당하는 거예요. 임시 설치.
그리고 이제 집을 지어야 되는데 집은 바다에다 지을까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쪽에 보시면은 해변가거든요. 빙산도 있고요. 여기를 이제 계단식으로 쭉 파가지고 바닷속에 지어놓는 집, 약간 요런 느낌으로 생활을 하려고 해요. 아니 그러면은 이 바닷속에 집을 지을 건데 그 재질을 무엇으로 할 것이냐라는 이야기가 되겠죠. 저는 그 재질을 무엇으로 할 거냐면은 코팅된 유리로 할까 하고 있어요. 그게 정식 명칭이 뭔지 모르겠는데, 아 이거 깻모월드 가면 알 수 있겠죠? 일단 차광유리구나. 차광유리. 근데 앞으로 코팅된 유리라고 자꾸 부를 것 같아요. 예, 차광유리로 이제 벽을 쳐가지고 바다에다 집을 지을 건데, 그럼 차광유리를 만들기 위해서 무엇이 필요하느냐? 당연히 유리는 필요하고 그 다음에 자수정이 필요합니다. 자수정. 그래서 오늘은 자수정을 좀 찾기 위한 모험을 좀 해볼까 생각하고 있는데, 여러분 모험 끝났어요.
안녕하세요.
<laughs> 아니 영상 찍고 있는데 저기 뭐 있더라고 까맣게. 아니 이게 왜 여기 있냐? 2호안에 자수정 있거든요. 나는 오늘 하루 종일 땅 팔 생각하고 있었는데 아니 바로 끝나는데요? 이거 잠깐만, 난파선 아닌가요? 일단 눈앞에 있는 난파선부터 털도록 하고. 숨쉬어 숨쉬어. 자, 숨쉬고 쏙 들어가서 상자를 딱 열면은 좋아요. 다이아가 있고요. 이번 시즌은 좀 운이 좋은데요? 전체적으로. 그다음에 이쪽은 원래 여기 보물상자가 있어야 되는데 찾았다. <gasps> 어휴, 꽉 찼네. 올라갑니다. 아야 아야. 아, 나 보물상자에 아이템이 꽉 찬 거 처음 봤어요. 요거 요 안에 자수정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원래 땅속에 정확하게 묻혀 있어야 되잖아요. 예, 스냅샷 때부터 알았지만은 이게 가끔씩 지면 위로 이렇게 튀어나온 경우가 있긴 하더라고. 왜 그런지는 모르겠는데. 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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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선생님. 오, 아니 여기 몬스터가 왜 이렇게 많아? 잠깐, 나 이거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죽는 거 아니야? drowned까지 있네? 일단 올라가. 아니, <laughs> 아니 왜 몬스터가 몰려 있어? 아, 이게 주변에 몬스터가 없잖아요. 이제 햇빛도 있고 그러니까 이제 땅굴 속에 이제 몬스터가 몰려서 막 스폰되는 거구나. 몬스터 스폰장 같은 거네. 일단 삼지창을 든 녀석이 나왔는데 얘를 죽여서 삼지창이 나오면 개이득인 거고. 안 나왔죠? 에이, 역시. 아, 이런 단점이 있네요. 자연스러운 그 몬스터 스폰장이 되어버린 거죠. 와, 장난 아닌데요? 일단은 creeper를 자연스럽게 터트려야 됐어. 오, 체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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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체력. 선생님, 선생님, 오, 단스 30창. 먹을 거, 먹을 거, 먹을 거. 아, 아! 아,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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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laughs> 아니, 삼시창 들어가 두 마리나 있네. <laughs> 아, 진짜 다행히도 집 근처에서 죽어서 다행이지. 진짜 힘들다, 힘들어. 리스폰 해가지고 멀어졌잖아요. 그러면 몬스터가 소멸했을 가능성이 있는데요? 소멸하면 나야 개이득이긴 한데. 아, 맞네, 소멸했네. 창든 drowned가 안 보이죠? 아, 몬스터 처리할 생각. 아니, 이씨, 뭐야? <laughs> 아니, 뭐야? 자수정 들어있는 동굴이 두 개나 있네, 주변에. 여러분 앞으로 자수정 찾고 싶으시면은 그 땅 파지 마시고 바닷가 돌아다니시는 게 편하겠는데요? 다시 밑에 내려가서 자수정 채취하도록 할게요. 이번에 아이고, 또 몬스터가 생겨났네 또.
안녕하세요.
어우, creeper, creeper. 아, 이거 체력이 없다. 아이고, 아, 안 할래. 아이씨. <laughs> 아니, 저걸 어떻게 잡아요? 아예 내려갈 수가 없네. 아, 저 방법 알았습니다. 침대를 가지고 오는 것이죠. 침대. 일단 한숨 자고 이 침대를 부셔서 저기 자수정 근처에다가 심는 거예요. 몇 번이고 계속 죽을 수 있는 거죠. 그러면은 죽었다 태어나도 자수정 근처라면은 몬스터들이 새로 소환되지도 않고 사라지지도 않게 되겠죠. 근데 침대가 물속에 심어져 있으면은 그 물속에서 잠을 자게 되는 건가? 그걸 모르겠네. 아닌가? 물속에다가 침대를 설치하면 자동으로 해체가 되려나? 갑자기 궁금해졌는데요. 여기다가 딱 된다, 된다, 된다. 그리고 숨이 일단 다, 오, 다행히 스켈레톤이 없네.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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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 정도만 해도 충분합니다. 순수한 좀비들이면 내가 그냥 간단하게 끝낼 수 있지. 오케이, 점령 완료. 혹시나 모르니까 이렇게 토치를 박아서 소환이 안 되게 합니다. 근데 이 자수정이 섬손이 있어야 캘 수 있는 거 아닌가? 아이고, 안 캐진다, 야. 가위가 있어야 되나? 섬손이 아닌 방법으로 이걸 채취할 수 있는 방법이 없을까요? 다 자란 자수정이면 채취할 수 있나? 요건 테스트를 좀 해봅시다. 저도 1.17에 대해서 많이 공부를 안 했기 때문에 일반 자수정 블록이 있고요. 싹 틔우는 자수정이라는 게 있어요. 얘 금강것처럼 보이는데 이거를 1단계에서 4단계까지 설치했고 여기도 싹 틔우는 자수정에서 1, 2, 3, 4단계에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일반 다곡을 들고 끝까지 성장한 거는 과연 캐진지 좀 테스트 해보도록 할게요. 일단 1단계 안 캐지고 안 캐지고 안 캐지고, 아! 다 자란 건 캐지네요. 여기도 요것도 안 되고 안 되고 안 되고. 아하! 아, 알겠습니다. 다 자란 건 캐지는 거였군. 이제 알겠습니다. 근데 여기 싹 틔우는 자수정이잖아요. 여기 이름이 싹 틔운 자수정. 그럼 요거 가만히 있으면 자수정이 성장하는 건가요? 게임 rule random tick speed 1000이라서 1000배로 올리도록 합시다. 게임 속도가 싹 틔우는 자수정 블럭이 있으면은 알아서 성장을 하는군요. 아무것도 안 해도. 그러면은 일반 자수정 블럭은 이게 다곡으로 채취가 됐었던 걸로 기억을 하거든요. 채취되잖아. 그럼 싹 틔우는 자수정 블럭은 안 되네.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알겠어. 요거는 섬선곡이 있어야 캘 수가 있는 거군요. 자, 섬선곡 준비해서. 야, 섬선곡으로도 안 되네요? 그럼 이거 어떻게 채취하는 거야? 그러면은 가위? 아, 설마 가위가 되겠어? 이게 제대로 캐지지도 않아요. 안 되는데요? 저는 이제 생각이 안 나요. 어떻게 하면 얻을 수 있을지. 여러분들이 이거 얻는 방법에 대해서 좀 떠오르시는 게 있으면은 좀 알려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일단은 그럼 여기 이 동굴 속에서 다 자란 자수정은 안 보여요. 그쵸? 그럼 옆에 있는 자수정 동굴을 가보도록 할게요. 아, 이게 섬손으로 안 캐지는구나. 어? 야, 우파루파다, 우파루파. 우파루파 두 마리 노란색이다. 자, 다 자란 거 있어요, 여기. 다 자랐다. 얍! 오! 자수정 조각 획득했고 다 자란 거는 이제 없어요. 예, 가끔씩 방문을 해야 된다는 얘기인데 요거를 온전하게 채취할 수 있는 방법을 알게 된다면은 자동으로 채취해주는 기기를 알고 있는데 요거를 여러분들께 소개를 시켜드리고 싶은데 요거를 채취를 못하니까 소개시켜드릴 수가 없네. 이거 채취하는 방법만 알면은 제가 바로 소개시켜드리는 걸로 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제 옵저버나 이런 것들, 피스톤 이런 것들을 손쉽게 만들 수 있도록 인프라를 일단 확충을 해야겠죠. 지금 당장은 뭐 할 수 있는 게 아무것도 없습니다. 이렇게 올리고 이렇게 하는 건가? 오! 차광 유리가 두 개가 만들어지네요. 이러면은 유리 하나로 차광 유리 두 개를 만드는 거네요. 자수정 조각만 많이 있으면은. 오, 제가 1.17 올라오게 되면은 가장 기대를 하고 있던 것이 이제 sculk 회로인데, sculk는 이번에 정식적으로 올라오진 않았어요. 문제가 있다고 해서. 그래서 그 다음으로 제일 관심 있던 것이 이 차광유리입니다. 차광유리. 이게 되게 좋은 점이 뭐냐면은 유리인 주제에 일반적인 블럭 판정을 받기 때문에 속이 다 보이는 돌이랑 비슷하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그냥 다곡으로 캐도 회수가 돼요. 이게 얼마나 좋습니까? 이러면 자수정이 되게 많이 필요한 상황이기 때문에 당분간 집을 짓는 거는 좀 보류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수정 조각이 엄청 많이 필요하잖아요.
자, 그럼 이렇게 해서 야생에서 자수정 조각 얻는 방법 그리고 차광유리를 얻는 방법을 한번 알아봤고, 시즌3 초창기이기 때문에 아직 여러분들께 막 장치 같은 걸 소개시켜 드릴 만한 인프라 같은 것이 만들어지지 않아서 한동안은 좀 답답한 모습을 보여드릴 것 같은데, 그 부분 좀 참고 기다려주시면은 제가 알아놓은 장치, 생각해놓은 장치들이 엄청 많기 때문에 조금만 더 기다려주시면은 아주 획기적인 아이템들 많이 소개시켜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 좀 더 재밌는 컨텐츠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안녕. 바이비 바이바이바이바이. 갑자기 내 얼굴 막 나오는데, 띠띠용 띠띠용 띠용 띠용. <laughs> 안녕.